다음 소식입니다. 치과계를 넘어 사회 곳곳에서 상생과 헌신의 활동을 펼치고 있는 사단법인 바른이봉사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바른이봉사회가 올해도 청소년 치아 교정 지원 사업 등 4대 중점 사업으로 이어갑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는 최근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10월 예정된 정기학술대회를 비롯해 바른이봉사회의 활동 계획 등을 발표했는데요. 바른이봉사회는 대국민 교육 및 홍보사업, 연구지원사업, 장학사업, 청소년 치아교정 지원사업 등 4대 중점 사업을 꾸준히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청소년 치아교정 지원사업은 2003년부터 이어져 20여 년의 오랜 역사를 갖고 있는 대표적인 사회공헌 활동인데요. 교정치료가 꼭 필요하지만 경제적 이유 등으로 인해 교정치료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청소년들에게 대한치과교정학회 회원들이 무료로 치아 교정치료를 기회를 제공해 청소년들이 건강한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까지 이 사업의 혜택을 받은 청소년 학생 수만 1757명에 이르고 참여한 대한치과교정학회 회원도 635명에 달하는데요. 실제로 20년이 넘도록 진행되어 오고 있는 동안 이 사업을 거쳐 성장한 청소년들이 곳곳에서 이웃을 위해 베풀고 사회를 이끄는 든든한 재원으로 활약하는 미담이 전해져 더욱 보람을 주고 있습니다. 올해도 청소년 치아 교정 지원 사업은 계속됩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에 따르면 어려운 경제 상황에도 불구하고 벌써 100여 명이 넘는 교정학회 회원들이 자원봉사를 신청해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이 교정치료의 기회를 통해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돕는데 힘을 보태고 싶은 교정치과 의사라면 바른이봉사의 문턱을 두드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바른이봉사회는 국민들에게 올바른 교정치료를 알리는 대국민 교육 및 홍보사업과 교정치료에 대한 국민의 이해를 높이는 주제와 내용의 학술 연구를 지원하는 연구지원사업의 성과가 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2015년부터 진행해온 장학사업을 통해 내외국인 치과대학생과 연구원들이 교정학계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김정규 회장은 바른이봉사회를 통해 봉사자들의 사랑과 재능이 사회 곳곳의 사각지대를 비추는 빛이 되길 바란다면서 다양한 사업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뜻있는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바른이봉사회 후원 및 동참에 관한 문의는 바른이봉사회 사무국으로 하시면 됩니다.